우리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고린도후서 5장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부터 10절까지 우리 앞에 보시면서 합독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으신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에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르는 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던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하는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아멘. 예, 오늘 또 주님의 큰 은혜가 함께하는 아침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 한 주간 또 하나님이 잘 지켜주셨는데 서로 한번 얼굴 보시면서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이 고린도 후서 5장은 지금 읽은 부분에는 바울은 그 육신의 삶은 잠깐이기 때문에 성도는 천국을 맛보면서 현재를 살아가야 된다. 이 말씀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읽지 않은 11절부터 마지막까지는 그 사도의 역할과 직분이 설명이 되어 있고, 사도는 하나님의 사랑의 강건에 의해 가지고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전하는데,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데 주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과 성도 상호 간에 화목을 유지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 고린도후서 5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우리가 읽은 본문을 중심해서 죽으면 천국에 간다. 죽으면 천국에 간다. 여러분 좋습니까? 예. 죽으면 천국에 간다. 예, 반대로 죽으면 지옥에 간다. 그러면 그 얼마나 참 답답하고 쓸쓸합니까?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죽으면 천국에 간다. 한번 따라 합시다. 죽으면 천국에 간다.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예. 전제하고 말씀을 들으면은 큰 위로가 더 될 것입니다. 예, 바울은 그 앞장에서 4장에서 낙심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했잖아요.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다. 낙심하지 않는 이유는 겉사람은 후패하지만은 우리의 속은 새롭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는다. 또 환난은 잠시고 영광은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영원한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다. 그런 이야기를 4장에서 해주셨잖아요. 그러나 그 가운데 낙심하지 않는 이유 중에 또 하나 중요한 사건이 있는데 그것은 죽음이 무섭지 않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는다. 죽음이 무섭지 않다는 거예요. 죽으면 천국에 간다고 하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조금도 낙심하거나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그걸 한번 우리가 말씀 속에서 증명해보고 정말 내가 그 믿음으로 지금 서 있는지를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자, 먼저 보니까 육체는 죽는다. 육체는 죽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그대로 믿으십니까? 예, 육체는 다 죽어요. 이미 우리가 존경했고 사랑했고 혹은 우리와 같이 살고 있다가 벌써 죽음을 통해서 천국 간 분들이 있기 때문에 육체는 죽는다는 거예요. 육체는 죽는다. 이건 부인할 수 없는 사건이에요. 1절에 보면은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그랬어요. 인간은 육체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언제인가 한 번은 반드시 죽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죽게 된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도 말하기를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이후에는 뭐라 해요? 심판이 있으리라 그랬어요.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라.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일이라. 다윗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다윗도 열왕기상 2장 1절과 2절에 보면은 이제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 아들 솔로몬을 불러가지고 그 솔로몬에게 명하여 가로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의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라. 나도 이제 죽음의 길을 내가 가게 되었노라. 마지막에 아들 솔로몬을 불러놓고 유언하는 자기의 마지막 모습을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죠. 이것은 세상 모든 사람들은 한 번은 죽음의 길로 간다고 하는 정해진 일이라. 그러니까 육체는 죽는다. 육체는 죽는다. 하나님이 정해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부정할 수 없는 일이에요. 자, 우리 육체는 죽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영혼은, 예수 믿는 사람은 영혼은 천국 간다는 거예요. 영혼은 천국 간다. 1절에 이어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으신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은 성도들이 죽어서 영원히 들어가는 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거지가 죽어가지고 아브라함 품에 안겼다, 그런 이야기는 아브라함 품에 안겼다. 이것은 하나님의 품에 안겼다는 거예요. 그 영혼이 하나님의 품에 안겼다는 거예요. 죽었지만은. 그리고 우리가 십자가 지실 때 예수님이 십자가 한편 강도가 나오잖아요. 한편 강도에게 예수님이 뭐라 그러니까 나와 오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나쁜 짓 하고 살았지만 이제 마지막에 회개하고 그 순간 예수 믿고 그걸 받아들였을 때에 나와 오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말씀은 천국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천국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으면은 그 영혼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인데 그곳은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신 곳 천국을 말해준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 사이에 보면 뭐라 그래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내가 너희들을 있게 하기 위해서 내가 처소를 거처하기 위한 그곳 장소를 내가 예비하기 위해서 간다. 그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가 죽어서 우리의 영혼이 그곳으로 간다는 거죠. 주님 가신 곳으로 가신다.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예. 그러면 우리가 이 확신이 있으면은 되는 거예요.
제가 목사 안수를 1985년에 받았는데 그때 금요일 날 저녁에 목사 안수를 받고서 토요일 날 장례식을 했어요. 그때 제가 모시고 있던 담임 목사님이 어디 가가지고 안 돌아오시는 거예요. 장례식을 해야 되는데 장례식 자기는 못하고 다른 데 바쁜 일이 있으니까 그냥 교회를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안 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목사 안수를 금방 받은 제가 32살인가 일 때인데 그 장례식을 거행했는데 그 장례식을 하면서 그때까지만 해도 야, 이 죽음이라는 거 젊은 나이니까 뭐 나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겠지, 예수 믿으면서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장례식을 위해서 기도하며 준비하고 제가 첫 축도도 장례식에 축도를 했어요. 로즈힐에서 그 장례식을 인도하면서 그때 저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야, 맞아. 우리가 지금 죽어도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다고 하는 이것이 제일 소망이었구나. 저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였어요, 저는. 그래서 제가 각별히 장례식 설교는 제가 자신 있게 늘 내가 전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오면서. 제가 장례식 집례했던 순서지를 얼마 전에는 한번 쭉 살펴봤더니 100여 명이 넘더라고요. 우리가 죽어도 우리는 영원히 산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곳에 간다. 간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느냐. 예수 믿는 사람은 이것이 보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육체는 죽지만은, 한 번은 죽지만은 우리의 영혼은 주님이 만들어 놓으신, 지금 주님이 우리가 잘 살 수 있는 장소, 거처를 만들어 놨어요. 이 세상은 좀 힘들고 어렵지만, 찬송도 불렀지만 이 세상은 그저 여러 힘들잖아. 사모님들도 힘들죠? 힘들잖아, 그지? 이것저것 해야 되지. 젊을 때는 더 힘들고 나이 들면 또 힘들고 말이에요. 세상은 힘든다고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주신 거처가 있으니 얼마나 좋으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육체는 죽는다. 영혼은 영원히 산다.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는 천국을 사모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그래서 8절에서 10절 사이에 보면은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니라. 그래서 천국이 아름답고 주님께서 계시는 곳이라는 것을 알면은 누구든지 그곳에 가기를 고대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걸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 누구든지 고대하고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뭐라 그럽니까? 천국을 소망하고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님만 기쁘게 해드리고 무척이나 주님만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바울은 무척이나 애를 썼어요. 자기가 그걸 알고 나니까, 깨닫고 나니까, 야, 이렇게 좋은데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내가 살아야 된다. 이것이 바울의 삶이었어요. 이 성경을 기록한 바울이 그걸 자기가 체험했기 때문에, 자, 이제 우리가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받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삶의 중심을 잡아야 되느냐. 우리 주님을, 그 주님을, 처소를 예비하고 계시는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우리가 살아야 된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리하여 죽음이 임박해서는 바울이 세상을 떠날 무렵에는 하늘에 상급받을 것을 확신하면서 삶의 승리를 막 기뻐했어요, 바울이. 그것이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에서 고백이 되잖아요. 선한 싸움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라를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똑같이 이렇게 해 주리라 그랬어요. 주님을 사모하는 자, 이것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이 놀라운 승리의 기쁨을 주실 것이다. 우리가 세상 떠날 때에, 우리도 한번 죽음을 맞이할 때에 이런 놀라운 기쁨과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자꾸 하면 돼. 하나님이 영원히 사는 이 놀라움을 주셨는데, 사람은 누구나 한번 죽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육체는 죽어서 땅으로 들어갈지 모르지만은 영혼은 천국으로 옮겨져 가지고 영원 무궁토록 영생 복락을 누리면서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제가 막 억지로 여러분을 믿게 할 수가 없고, 내가 내 자식에게 억지로 그것을 믿게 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셔야 돼요. 이게 믿어진다고 하면 이거보다 더 놀라운 사건이 없잖아요. 죽으면 천국 간다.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찰스 가브리엘이라고 하는 분이 1916년에, 별로 오래되지 않았어요. 1916년에 소집 영장을 받은 아들을 바라봅니다. 아들이 이제 미국에 있으면서 프랑스 전쟁에 영장을 받아가지고 전쟁터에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때 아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버지, 만일 제가 돌아오지 못한다고 하면은 저 영원한 집, 이 세상을 위해서는 결코 열려있지 않는 그곳에서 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참 아들도 예수를 잘 믿었던 거예요. 저 영원한 집에서 우리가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버지가 아들의 어깨를 두들겨 주면서 얼마나 마음이 쓸쓸했겠습니까? 전쟁터에 아들을 내보냈는데. 그래서 아버지는 가브리엘은 아들의 말을 기억하면서 아들을 전쟁터로 내보내고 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시를 씁니다. 인생을 돌아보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래서 544장 시가 나오는 게, 찬송시가 나와요. 그 찬송을 자기가 쓰고 자기가 작곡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말로는 조금 거리가 있게 번역이 돼 있지만은 어떻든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간다고 하는, 잠시 세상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또 2절에 보면은 영원토록 살리로다. 3절에 보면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해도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지금 전쟁터에 나가도, 지금 우리 앞에 놓여있는 수많은 아픔과 상처가 있어도, 나의 몸이 쉴 곳이 없어도 반드시 우리는 복된 날이 주님이 예비한 거처가 있기 때문에 복된 날이 온다는 거죠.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에 나의 기쁨 넘치리라. 아들이 전쟁터에 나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 상황 가운데 아들이 거기서 만나면 우리가 최고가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기쁨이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영원히 살리라. 우리가 이 고백이 늘 있으면 좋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그래서 우리는 이 사망 권세를 이겼다고 하는, 지난주 우리 부활주를 지냈지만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 우리에게 이 죽음을 이겨주시고 영원한 삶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 어두움 후에, 죽음 후에 빛이 있다고 하는 것. 프란시스 하버갈 찬송도 마찬가지잖아요. 353장. 빛과 어두움, 득과 실, 강함과 약함, 면류관과 십자가, 희망과 어두움 대조를 시켜가지고 어두움 후에, 세상의 죽음 후에, 떠난 후에 우리에게는 빛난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빛난 면류관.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승리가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죽음을 이길 수 있다. 죽으면 천국 간다. 죽으면 천국 간다. 그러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오히려 우리에게는 빛이 되고 소망이 되고 영원한 꿈이 된다고 하는 것. 우리에게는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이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이터널 라이프. 주님과 영원히 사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다. 예수 믿는 거 좋지요, 여러분. 예. 예수 믿으니까 이 꿈과 소망이 있잖아요. 이 믿음 잘 지키시고 흔들리지 말고 또 약해졌다가도 언제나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주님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바울과 같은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